아니, however부터 가야겠네. However.
하웨 어디지?
음, Antarctica has never had any native people. 하지만 어, 남극은 그 원주민이 살았던 적이 한 번도 없다.
네, Antarctica has never had any native people. 여기서 좀 몇 개 봐주셔야 되는데, any는 누구랑 써? Any?
Any는 부정문, 부정문.
Any는 언제 써요? 부정문 또는 의문문을 사용을 하지.
부정문, 의문문.
자, 그러면 여기 문장에서 얘가 부정문인가요?
그래요?
아니요?
네.
아, 예, 예.
부정문이죠. 누구 때문에?
Never.
Never.
never가 여기 있으니까, 그지? 자, 그리고 여기 하나 그러면 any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이 any를 some으로 바꿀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some으로 바꿀 수가 없다. 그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has had라는 애가 나왔어. has had. 그러면 우리가 얘가 무슨 시제예요?
Have pp.
어, have pp가 무슨 시제야?
현재 완료?
그 현재 완료 시제.
네, have pp는 현재 완료예요.
네, 해본
여러분들이 현재 완료 시제의 용법을 배우셨는지?
네.
어, 뭐, 그, 배웠, 배웠지?
아, 아, 바- 배우지 않았어? 왠지 시간이 배운 것 같은데.
자, 용법을 배웠을 겁니다. 총 몇 개가 있죠?
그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요?
자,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Have.
경험이 있습니다.
아,
아하, 그런가?
들어본 적 있으신지?
아니요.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아, 있나?
아, 예, 있어요.
오, 있어요.
방금 했어요.
네.
맞잖아. 탑스타에서 했잖아, 방금.
아, 진짜로?
네.
네네네.
지금 하고 있어요. ing 형태.
들어봤어요? I have been America two times. 들어본 적 있어요?
예, 예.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두 번째. 너무 자리가 좁네. 두 번째.
저 지워버리죠.
뭐가 있는지?
아,
느낌!
계속이 있어요, 계속.
계속. 에이.
개, 아, 소리구나.
계속, 계속, 계속?
계속 하시죠. 아,
계속 그만요.
이거 어떻게 해석이 돼? I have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무슨 말이에요?
나는 5년, 오, 나는 5년 동안 영어를 배웠다.
5년 동안 계속,
배우고 있다.
배우고 있다.
이제 배우고 있다. 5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영어를 공부를 하고 있다 이 말이지. 그죠?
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난 또 뭐 있죠?
완료가 있어요. 들어본 적 있어요? 완료?
완료, 완료.
아하.
들어본 적 있어?
아, 현, 현재 완료 시제니까 완료가 들어간 건가?
안 들어봐, 아니, 들어봤나? 아니, 안 들어봐, 아니, 아닌가?
아, 들어봤어요.
아, 뭐 자문자답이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아, 탑사에서 했나?
아니, 니네 그 뭐야. 노트에서 했겠지?
저 문법
안 했어요.
Grammar notes에 완료가 안 나왔었나?
문법에 안 나왔는데.
네.
아, 그래. 그럼 이거 지금 처음 들어보는 거 아니야?
애초에 그 탑스타에서 배웠는데요.
맞아.
탑스타에서 했어?
탑사에서 처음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세 개만 할게요. I haven't finished homework yet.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난 아직 어, 안 했어요.
나는 아직 숙제를 끝내지 않았다.
어, 끝내지 못했다. 이런 뜻이겠지?
이 어떻게 마이너스 갖고 갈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마지막으로는 뭐가 있냐면은 결과라는 게 있거든. 결과.
어허.
어, 결과.
예, 예문 한, 번-
어허.
예문 하나만 드릴게요.
한 번만 해주세요.
I have lost my key.
I have a
얘는 뭐야?
난 열쇠 잃어버렸다.
나는 열쇠를 잃어버렸다.
나는 나는 열쇠를 잃어버렸어요.
나는 열쇠를 잃어버렸다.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몰라요.
그냥 다 잃어버렸다. 어, 잃어버렸다.
나 집에 못 들어가.
자, 그래가지고 얘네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문법 시간에 잘 배워야 되는데 완료 시제에 이런 용법들이 있다는 거야. 근데 이 용법들을 해석으로 접근하려고 하시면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얘네들이 키 이런 그 힌트들이 있어. 힌트들. 그래서 알려줘. 얘가 뭐다 뭐다 이렇게 알려줘. 예를 들면 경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wo times 뭐 before 막 이런 게 나와.
몇 times 전치사.
어 예전에 이걸 해본 적이 있다랄지 몇 번 해본 적이 있다랄지 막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자, 그다음에 계속 같은 경우에는 얘가 몇 년 동안 계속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 나오는 거야. for 같은 애들이 같이 나와. 자, 그다음에 완료는 끝났잖아, 이제. 그러면 끝났든 안 끝났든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예.
그래서 yet 같은 애들이 나와요. 아니면 뭐 just 뭐 이런 애들 있겠지. 이제 막 끝냈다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이미 끝냈다 뭐 already 같은 애들 있겠지. 결과는 없어요. 결과는 이 힌트들이 없어. 없으면 그럼 뭐겠어?
해석.
나머지
결과겠지, 그지? 없으면 결, 결과다 이거예요. 얘네들 포인트가 없으면 결과다 이거야.
아하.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서 그러면
아하.
그러니까 쉽다는 거예요.
결국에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never가 나온 거야.
네.
그러면 never는 여기 네 개 중에 뭐에 들어갈 것 같아?
네, 뭐라고요?
음, 네 번은
이 never.
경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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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Antarctica has never had any native um, eh, native people.
결과.
결과.
결과. 결과요?
Never는요.
경험이요.
경험이에요.
경험.
오오오오.
경험, 결과, 결과, 경험, 경험.
어. 그래서 여기에 뭐 ever, never, before 막 이런 게 다 들어가거든.
아.
음.
아, 그런데 경험이네.
경험이었다.
경험.
이랬던 적이
짜증나네.
아이고.
그럼
없었다.
전 내일 과부하올 것 같아.
구별하는, 아이님, 그럼 구별하는 건 쉬워요, 어려워요?
네. 이것만 알면은 바로 구분이 가능한 거야. 봐봐. 얘네들 ever, never, before 뭐 one time, two times만 나오면은 얘는 경험이래. 계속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for이랑 since 딱 두 개밖에 없어요.
Four.
완료는 already, just, yet 딱 세 개밖에 없어요. 결과는 없어 아무것도.
그럼 얘네만 알면 되는 거야.
그렇게 쉽다는
그러면은 얘네들 현재 완료에 다음 중 용법이 다른 것을 골라라. 막 이랬어. 그러면 네 개의 선지가 나오는 거야. 1번부터 5번까지, 1번부터 4번까지 나왔어. 근데 여기에 하나는 already, 하나는 just, 하나는 yet, 하나는 two times가 나온 거야.
저스틴 비버?
그럼 누가 틀렸어? 얘만 다르잖아.
네, 뭐라고요?
그지?
네.
근데 이렇게 푸는 거예요.
와, 생각보단 쉬운데 내 바보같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근데 해석을 하려고 그러면 더 어려워. 왜냐면 한국말은 이렇게 해석해도 맞고 저렇게 해석해도 맞거든.
맞긴 해요.
그잖아. 우리가 그냥 원하는 대로 해석하면 다 맞는 것 같잖아. 그지? 그래서 해석으로만 하면은 문법 문제는 풀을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사실 문법을 배우는 이유는 해석을 하려고 배우는 거거든. 해석을 잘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거꾸로 가면은 틀릴 수가 있다. 해석으로 문법을 접근하면 틀릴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요? 아니 아니 아.
왜냐면은 우리나라 말 자체가 그 영어의 문법이랑 이게 대응이 안 돼. 그러, 다르니까. 어순도 다르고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말로 끼워 맞추려고 그러면 다 맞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으로 접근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 여러분들 하실 때 이 포인트들만 잘 기억하면 되니까 지금은 이걸 다 외울 수가 없겠지. 그리고 외울 필요도 없어. 외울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이런 문제가 지금은 안 나오니까. 근데 나중에 나올 거니까 나중에 잘 보시면 돼요. 그래도 한번 들어놨으니까 뇌의 어딘가에는 기억이 있겠지.
영어는
이를 기대하며
네.
아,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에
대가리 한번 때려본다.
암기가
아니 나라고 안 돼, 진짜.
기대하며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에밀리 그 다음 갈게요.
영어가 암기가 문제였다니.
네. 아, 여기구나. Only some scientists and researchers live there today. 리서처가 뭐였더라?
리서처가 뭐였어요?
연구자.
뭐 찾는 사람?
연구가 어.
아.
과학, 오직 과학자랑 연구자만 거기에 오늘날 살고 있다.
음. 어, 몇몇만 거기에 살고 있다. 여기 there는 어디였어요?
거기.
안타티카.
Antarctica죠. Antarctica에 살고 있다. 오늘날. 한 문장 더 할게요.
네?
예.
네. Finally, there are very few plants and animals in Antarctica. 아, 마침내 거기에는 거의 식, 거의, 아, 마침내 거기에는 식물과 동물이 거의, 아, 마침내, <laughs> 마침내 남극에는 식물과 동물이 거의 없다.
마침내, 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마침내 하면 여기가 조금 이상하고, 앞에서부터 우리가 뭐 비교 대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얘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죠?
마지막으로.
그렇지만 저 부자에서, 아,
마지막으로, there는 주어가 아니었고, 주어는 very few plants and animals가 주어였겠죠?
네.
그죠? 자, 그러면은, 어스티나, few는 셀 수 있는 명사랑 써요?
네.
셀 수 없는 명사랑 써요?
당연히 없는 면스.
셀 수 있는 명사랑 쓰니까 뒤에 plants랑 animals가 나왔겠죠?
있는 명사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 셀 수, 네?
아, 플랜트 셀 수 없는 거 아니야?
아, 영어가 셀 수 있다잖아.
아니, 뒤에 S가 붙었잖아.
어, 셀 수 있으니까 s를 붙인 거야. 어, animals도 셀 수 있으니까 s를 붙인 거예요.
야, 문법이,
And가 S예요.
어.
야, 문법이
어.
And가 S예요.
가능하다잖아.
Pla- 어, 여기 very few plants and animals가 다 주어지.
아하.
자, 그러면은 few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자, 우리가 few가 있고 얘는 셀 수 있는 명사랑 쓰는 거지?
Little.
그지? 자, 그런데 few랑 a few가 있어.
A few.
두 개는 무슨 뜻이 있어요?
Few 는
조금?
누가 조금이고 누가 거의 없어?
위에가 거의 오고 아래가 그 조금 있는 거.
위에가 거의 그렇다네요.
거의 없는이고 a few가 조금이란 뜻인데 헷갈리면 a few는 앞에 a라도 붙어 있지.
네.
그러니까 얘가 조금이라도 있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는 누구를 쓰지? 어, little을 쓰지, little.
Little.
Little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little이랑 a little이 있는데 두 개가 누가 조금이라도 있어.
A little.
A little이 조금이라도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plants랑 animals가 Antarctica에는 거의 살지를 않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엘리 갈게요.
네. There are no lands, land mammals.
Mammals. Mammals가 뭐였어요? Mammals.
포유류?
포유류.
포유류에 포유류.
맞췄다.
네.
고생하셨어.
유류구나.
Happy하다.
포유류.
Happy하다.
아, 아, 잠깐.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거기에는 포유류가 그 땅에는 포유류가 없다.
육지 포유류겠지. 그러니까 포유류도 땅에서 사는 애들이 있고 바다에서 사는 애들이 있잖아.
아하. 아하. 고래.
그러면은 어 고래 같은 애들이 바다에서 사는 애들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포유류들이 육지에서 살고 있는 포유류다 이거지.
곰.
그래서 앞에 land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육지 포유류가 없다.
아, 저, 저희가 너무.
하나 더 할게요.
한 문장 더 할게요. 네.
There are only birds, including millions of penguins.
네.
거기에는 오직 새만 있. 거기에는 어 새만 있고
Including 하면 무슨 뜻이게?
포함하다.
Including 포함하는
포함하는. 포함. 아 거기에는 펭귄과 펭귄을 포함한 새밖에 없다.
펭귄 몇 마리?
수백만 펭귄을 포함한.
수백만 마리. 어, 수백만 마리의 펭귄들을 포함해서 오직 새밖에 없다. 이런 뜻이죠. 어스틴 갈게요.
The aren't any penguins there are But many land animals
제대로 읽으세요. 뭐 하는 거야?
아,
못하면은 다시.
There aren't any penguins in the Arctic, but many land animals live there, including reindeer and foxes.
네.
어, 해석해요?
네.
아, 그곳에 아, 너무 긴데?
길다.
아,
그럼 더 셌다가 접속사 표시해요.
어, 그 북극에는 펭귄이 아예 없고, 아, 아예 없지만, 거, 그곳에는 그 레, reindeer가 뭐예요?
네. 음. 아예 없지만. 음. 순록이죠, 순록.
아,
오.
Reindeer가 어디, 누구지? 산타.
썰매를 타고.
산타 친구 아닌가요?
산타 부하요.
네, 산타 부하라고 볼 수 있겠죠. 네, reindeer.
산타 부하야.
아, 순록과 여우를
어유 그 스벤 예.
음, 음.
포함하는 많은 그 육지 동물들이 살고 있다?
어, 그렇죠. 자, 그러니까 펭귄, 그러니까 지금 남극에는 동물도 없고 식물도 없어. 대신에 누가 있었어?
많은
펭귀 아.
새.
육지 아 land animal
어, 펭귄들은 산다 이거야. 새들은 많이 산대. 근데 북극에는 뭐래요? 여기는 뭐 이것저것 많이 산대요.
어, 여우나
Reindeer도 살고 fox도 사는데 누구는 못 살아.
그 펭귄.
펭귄.
펭귄은 안 산대. 그렇대요. 자, 그 다음에 어스틴이 한 문장 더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더 긴, 아 너무 긴, 한 문장 더해요?
네.
태도가 안 좋아서 한 문장 더 한대.
아, the best known Arctic land animal is the polar bear.
네.
어, 가장 많이, 아, 가장 잘 알려진 북극 육지 동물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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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 그 뭐였지?
음.
아, 북극곰이다.
어, 북극곰이다. 그래서 북극은 북극곰이 유명하고 남극은 펭귄이 유명하고 그래서 어디가 좀 더 춥다고 그랬지?
남극.
남극.
남극이 더 춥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여기 지문을 우리가 꼭 뭘 해야 되냐면은 독해노트를 꼭 하셔야 돼요.
귀여워. 아.
독해노트.
어.
자, 독해노트 꼭 하셔가지고 독해노트 어떻게 할 거냐면 남극, 북극
아, 네. 그러니까 차이점 공통점.
어, 차이점과 공통점 해가지고 정리하면 되겠지?
네.
그지? 그래서 얘네들은 정리가 굉장히 쉽잖아.
저 저번에도 적었는데요.
영어로 꼭 해주십시오. 영어로.
네?
네.
네?
아니 영어로 한 번 더요.
영어로 정리를 꼭 해주세요. 그게 좀 더 쉬우니까.
그럼 몇 문장까지 돼요?
아니, 야, 영어는 그냥 여기 있는 거 좀 베껴가지고 하면 돼.
어, 어.
구글 못해서 그래.
그래서 어찌됐든
아
읽으면 되잖아.
간에.
이거
했습니다.
문제 풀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같이 한번 볼게요.
선생님, 그냥 여기 그 123쪽에 있는 거 베꼈으면 안 돼요?
네. 거기 나와 있는 거 똑같이 쓰시면 안 돼요. 다르게 쓰실게요. 나도 알거든. 거기 나오는 거. 자, 여기 보니까 What is the main idea of the passage? 주제가 뭐냐 이거야. 주제. 주제가 뭐야?
1번 아니, A 아니에요?
A A
A.
얘가 지금 어 많은 다른 점이 있다. A번이겠지? B 번은 많은 animal들이 살고 있다.
오.
얘는 climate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climate 무슨 뜻이에요?
아, 뭔가 그, 그 계절 막 그런, 아,
Climate changing 이래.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Climate changing.
아, 저거 아닌데.
아주 중요해요.
기후변화.
열대기, 아, 기후.
맞아요. 기후 변화잖아.
짜증나네. 왜 내가 생각,
어, 그래서 얘네들이 변화하고 있다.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기후 변화, climate change. 자, 그 다음에 best answer 찾으래요. Not mentioned about Arctic. 자, 이제 북극이랑 연관되지 않은 거 찾아야 돼.
B.
음, B,
어디갱?
B.
B.
C.
연관되지 않은 게 B가 맞지 않아요?
Arctic이 Arctic이 남극이야?
아니, 얼틱이 북극.
아 그러면 그럼 B요.
북극이에요.
그럼 B죠.
B.
네.
북극은 빙산밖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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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래서 남극이 높아가지고 더 춥다고 그랬나?
더, 더 추워요. 네.
네.
그런가 봐요.
춥, 춥다. 그지? 이런 높은 mountains들이 있어서. 자, 그러면 이제 어, Antarctica에 대해서 true인 거 찾으래.
B요.
True.
B요.
음, B네.
B.
Ocean들로 둘러싸여 있나?
그렇다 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렇지 않아요?
Many mammals가 있나? Four seasons가 있나?
아니지 않아요?
Four season은 아닌 것
아니지 않아요?
네, B
B
같아요.
번이겠죠.
아니에요? 걔 지도 보면은 그냥 동떨어져 있던데.
네, what stops the Arctic from being even colder?
저 마, 뭐지? 저거 저거
에,
Stop from ing OC 무슨 뜻이었죠?
Continents that surround. 아, 뭐뭐 하는 것을 뭐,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그, 끄, 음, 멈추다?
어디다가 써놓?
아, 맞다.
막다, 보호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prevent를 대신 쓰셔도 돼요. 아니면은 keep을 쓰셔도 돼요. Keep from ing, prevent from ing, stop from ing. 엄청 많이 나오는 애입니다. 잘 아셔야 돼요. 왜 추워지는 걸 막는다고 그랬어?
음.
누구 때문에?
B B B B B B B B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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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리가요?
C?
아,
C?
C.
A, A, C, C.
C지, C, C.
C라고 말했어.
이 얼음 아래에 있는 물이 이거를 막아준다고 그랬잖아.
마지막에 C라고 말했어요.
그지? 자, 그러면은 이거 1, 2번은 시간 잠깐 드릴 테니까 찾아가지고 좀 full sentence로 좀 써주세요.
What is Arctic made of?
Full sentences.
Oh, oh my god.
얘기할게요. What is the Arctic made up of? 이게 무슨 말이야? Made up of 무슨 말이야?
뭘로 만들어졌냐?
어, 무엇으로 만들어졌니? 뭘로 만들어져 있나요?
당연히 땅이죠.
The Arctic is made of a frozen ocean and parts of the part 아 뭐야 part of the 아, the part of the continent that surrounds me.
어디에 있었어요?
여기 그 저거 그 저 문장이에요.
저기
어디요?
그 저거 이문단 이문단
어, 저 surround가 진하게 써져 있는 곳이요.
이문단 이문단.
여기 있었죠? The Arctic is made up of a frozen ocean and parts of the continent that surround it.
아 Frozen Ocean 이구나.
이 문장을 찾아서 써줬으면 됐다.
역시 나야.
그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이것도 어스틴이 할게요. 두 번째 뭐였지요?
Many native
Who lives in Antarctica today?
many native peoples live there.
어디로 가야 돼요?
그 거기
Only some scientists and researchers live there today.
Bird in including penguin.
아, 나 펭귄이라고 썼는데, 아.
나는 birds
예?
어?
하고 including.
펭귄들 이거 미사일
아, 맞잖아.
근데 Arctic 북극 아니야?
아니네, 남극이잖아, 이거.
어, 그럼 뭐 써야 돼요?
아니 어디 써야 돼?
야, 알, Arctic 남극 아니에요.
Many Many native people have been living in the Arctic for thousands of years.
Arctic이잖아요, 저거.
안타티카인데요.
저거 유명한
Antarctica였어?
네.
아, Antarctica네.
우리 Antarctic, 아, 그럼, 야, 그럼 펭귄 맞네.
Antarctica는 사람이 안 살잖아.
Bird 펭귄 맞잖아요.
야, 펭귄 맞잖아.
Antarctica에는 뭐요?
어
There are only
There are only birds,
Bird including millions.
맞네. 내가 맞았어.
including millions of penguins. 그러면은 얘가 어
선생님, 근, 근데 저기 only some scientists and researcher 안 돼요?
그랬더니
어디요?
저기 저기 그 however Antarctica has never had blah blah
아,
아, some scientists and research live there.
blah.
아, 이걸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나쁘지 않아.
차라리 이걸 쓰는 게 낫겠네요.
아니요, 전 바꾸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네.
그 숙제가
귀찮기 때문이에요.
이거를 쓰는 게 낫겠어요.
뭐뭐인가요?
숙제요?
숙제는요, 워크북을 다 풀어오셔야겠죠?
워크북 다.
124쪽까지 풀어요, student book.
Let's
이거 다 풀고 워크북 다 풀고 저까지
아니요.
쌤 이거.
해와요?
네.
저거까지.
아니, 워크북 다 풀고 얘는 하지 마, student book 은.
Yes!
근데 독해노트를 해와라 이거지.
그 정도면 그 정도는 양호해
아,
어, 독해노트 마무리.
양호해.
그 다음에 워크북.
양호해.
그런데 만약에 내가 그 워크북을 쭉 봤는데 아, 앞에 빈 곳이 있다.
아닌 것 같아요.
빈 곳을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빈 곳을 모두 채우시는 것으로 하겠어요.
네, 다. 네, 다 쌤이 전에 한.